합시다. 자, 요거는 소단원 이름이 평행선과 넓이라고 되어 있네요. 지난 시간에 배운 거랑 비슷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난 시간에 뭘 배우셨었냐? 이렇게 해볼게. 평행사변형 배우던 시절입니다. 얘를 A, B, C, D라고 한번 해볼게. 요 상태에서 요렇게 대각선을 두 개 그었어. 대각선이 만나는 부분을 O라고 한번 해볼게. 삼각형 몇 개 생겼지?
4개.
4개 생겼죠. 넓이가 다 어떻다 그랬어? 자, 똑같다 그랬거든. 1번하고 2번하고 넓이 똑같죠? 왜 똑같았어? OD랑 OB 길이 어때요? 둘이 같았지? 여기다 보조선 하나 그려볼게. BD랑 평행하는 선을 A가 지나게 이렇게 그렸어. 그러면 두 삼각형의 높이 역시 어떻다? 똑같다. 그러면 밑변의 길이가 같고 높이가 같으니까 둘이 넓이 어떻다고요? 똑같다고. 대신에 얘네 둘이 합동이라고 했었니? 그렇지는 않죠. 자, 요거를 가지고 또 설명을 해볼게. 선을 하나 그었어. 이 직선을 L이라고 할게요. 그 다음에 이 직선을 M이라고 한번 해봅시다. 여기에다가 이렇게 생긴 삼각형을 그렸어. 얘를 A라고 한번 해볼게. 그 다음에 요렇게 생긴 삼각형도 한번 그려볼게. 얘는 B라고 한번 해볼게요. 그런데 밑변의 길이가 같다라고 해봅시다. A랑 B랑 넓이는 어떨까? 똑같겠지. 왜 똑같아요?
필요.
밑변의 길이가 똑같고, 자, 높이도 어때? 높이도 같겠죠? 근데 두 삼각형은 합동일까? 그렇지는 않지. 됐니? 자, 여기서 조금 더 확장해볼게. 선을 이렇게 그어가지고 삼각형 C를 한번 그려볼게요. 요렇게 그렸어. 근데 여기 길이를 A라고 했을 때 이 길이는 2A라고 한번 해볼게. 이 삼각형이 C다. 자, C의 넓이는 AB랑 비교했을 때 어떨까? 딱 두 배겠죠. 왜? 높이는 어떤데? 똑같죠? 근데 밑변의 길이가 두 배로 늘어났어. 그러면 얘 넓이는 어떻다? A의 두 배이고 B의 두 배이다 라고 얘기할 수 있겠지. 여기서 하고 싶은 말이 뭐야? 밑변의 길이의 비율이 넓이비다. 되셨나요? 자, 그러면 얘 넓이를 내가 6이라고 해볼게. 얘는 얼마일까? 6이겠죠? 얘는요? 12. 이런 식으로 구해낼 수 있다. 간단한 원리입니다. 되셨어요? 이렇게 보시면 되고, 자, 넘어갈게요. 자, 예제 1번 같이 볼 수 있도록 합시다. 예제 1번 보시면은 이렇게 삼각형이 하나 생겨져 있는데 여기에 ABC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상태에 AC랑 여기 말하는 거네. AC랑 DE랑 평행선이다 라고 일단 알려줬다. 이렇게 표시할게요. 그 다음에 ABC의 넓이가 18이다 라고 나와 있는데 요 넓이를 얘기하는 거네. 얘가 지금 넓이가 18이래요. 그 다음에 ACD가 16이다 라고 했는데 ACD 여기네. 여기 노란색 삼각형 넓이가 16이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때 ABE는 넓이가 얼마니? 이렇게 물어봤다.
자, 평행선이 나오면요. 다시 한번 길게 이렇게 체크해볼게. 이렇게 체크하셔가지고 노란색 삼각형은 밑변이 어디일까요? 자, 가온이가 이러고 있어. <laughs> 자, 밑변이 어디일까요? A, C가 밑변이겠지. 그 다음에 요 평행선 사이의 거리가 높이겠죠. 노란색 삼각형하고 넓이가 똑같은 걸 하나 찾을 거야. 그러면 자, 밑변은 그대로인데 D만 어디로 옮기면 될까? E로 옮길 수 있지. 그러면 요 삼각형 보이세요? 요렇게 파란색하고 노란색하고 넓이 어떨까? 똑같겠죠? 밑변은 고정인데 이 점만 일로 옮겼잖아, 그치? 그러면 높이는 바뀌었을까? 안 바뀌었을까? 바뀌지 않았을 거야. 그러면 노란색하고 파란색하고 넓이 똑같은 거 확인되셨죠? 문제에서는 A, B, E를 물어봤는데 이 넓이를 구하실 때 A, B, C랑 여기 얘기하는 거야. A, B, C랑 누구랑 더하면 얘가 될까?
AC.
A, C, E 둘이 더하면은 얘 되는 거 맞죠? 근데 이 넓이는 얼마라고 나와 있었어 아까? 18이라고 나와 있었고 얘는 누구랑 넓이가 똑같았었죠? A, C, D랑 넓이가 같다고 했었어, 그치? 근데 이 넓이는 얼마였어?
16.
16이었죠? 그래서 넓이가 얼마일 것이다?
34.
34 이렇게 적어주시면 되겠죠. 되었나요? 이해되세요? 그 다음에 예제 2번도 한번 볼게. 자, 예제 2번을 보시면은 삼각형이 이렇게 나와 있는데 A, B, C라고 되어 있고, 자, 중간 어둠에쯤에 갑자기 점이 하나 찍혀 있고 여기가 P라고 되어 있네요. 해서 연결해 놓고 이쪽에 이렇게 색칠되어 있는 구조입니다. 자, 여기에서 비율을 알려줬네. BP랑 PC의 비율을 알려줬는데 여기가 2대 3이다 라고 나와 있어. 비율이라서 동그라미 좀 해놓을게요. 길이는 아니고. 자, 이렇게 표시했고 그 다음에 ABC 전체 넓이가 50이다 라고 나와 있네. 이때 색칠한 부분은 넓이가 얼마니? 라고 나와 있습니다. 자, 노란색 삼각형 보이시죠? 노란색 삼각형하고 전체 삼각형하고 밑변의 길이의 비율은 몇 대 몇일까요? 노란색하고 전체하고 밑변의 길이의 비율 3대 5가 맞지? 됐니? 자, 두 삼각형은요, 높이는 똑같습니까? 똑같아요. 그러면 밑변의 비율이 곧 뭐다? 넓이의 비율이다. 근데 우리는 지금 노란색 삼각형 넓이를 구하고 싶은 거니까 얘를 네모로 두고 전체 넓이는 얼마였어? 써있거든요. 50이었거든. 요렇게 두시면은 네모는 얼마일까요?
그렇지, 30. 따라서 노란색 삼각형의 넓이는 30이다. 이렇게 구해주실 수 있겠습니다. 되었나요? 자, 예제 3번 같이 보도록 합시다. 평행사변형 A, B, C, D 이렇게 나와 있는데, 자, 이 상태에서 AC 이렇게 연결돼 있고요. 그 다음에 D에서 이렇게 P점하고 연결이 되어 있다. 이 부분이 색칠이 되어 있네요. 문제에서 나온 조건은 전체 넓이가 40인데 색칠한 삼각형은 얼마냐 해놓고 비율을 줬네요. 여기가 1대 3이라고 나와 있다. 비율이니까 잠시 동그라미로 표시를 할게요. 괜찮나요? 자, 첫 번째 하실 일, 삼각형 ACD의 넓이를 구하실 거다. 얘는 얼마일까요? ACD 이렇게 반으로 뚝 잘랐어. 얼마? 20이겠지. 되었니? 그 다음에 두 번째 하실 일, 자, 색칠한 거 구하러 가실 건데 얘는 20에다가 곱하기, 자, 몇 대 몇으로 쪼갰대? 1대 3. 둘이 더하면 4.
4,
자, 전체 비율은 4인데 색칠한 것의 비율은요? 3이다. 그래서 계산하시면요 15다. 그래서 넓이가 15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겠죠. 되었나요? 자, 그 다음에 예제 4번도 이어서 볼게. 예제 4번 보시면은 얘는 사다리꼴인데 윗변하고 아랫변이 평행하다라고 나와 있네요. 그 다음에 BO랑 OD 비율을 줬네. 여기랑 여기랑 3대 1이야 라고 알려줬어. 요 상태에서 AOD의 넓이가 6이다 라고 나와 있네요. 자, 1번 문제부터 한번 볼게. 첫 번째, 얘는 삼각형 ABO의 넓이를 구하고 싶다라고 했는데 찾아볼게. ABO면은 이쪽이네. 자, 얘 넓이를 구하고 싶어. 노란색이랑 여기 색칠한 분홍색이랑 높이는 어떨까? 똑같을 거예요. 밑변의 비율만 다르니까 넓이도 그냥 밑변의 비율에 맞춰서 계산하시면 되겠네요. 노란색이 아까 6이라 그랬으니까 얘는 얼마일까? 그렇지, 18이겠죠. 되었나요? 자, 두 번째 거 볼게. 2번은 뭐라고 되어 있냐? 삼각형 OBC의 넓이라고 되어 있는데 OBC는요, 무슨 색으로 칠할까? 파란색으로 칠할게. 요 밑에 부분 말하는 거네. 요 부분 맞습니까? 자, 얘는 어떻게 구할까? 일단 ABD 보이세요? ABD랑 넓이가 똑같은 거를 찾을 건데 평행선이 여기랑 여기에 있습니다. ABD에서 밑변은 어디일까? AD가 밑변이에요. 그죠? 밑변은 안 움직인다 그랬지? 그럼 누가 움직여야 돼?
윗변.
B가 움직여야지. 그렇지 않겠니? AD는 고정입니다. 밑변은 안 움직여. B가 어디로 가야 할까? 그렇지. 이쪽으로 오겠죠? 그럼 얘랑 넓이가 똑같은 삼각형은 누구일 것이다?
A, C, D 넓이가 똑같겠죠? 되었나요? 자, 그러면은 삼각형 A, B, O랑 넓이가 같은 걸 찾아볼게요. 아까 전에 요 삼각형하고 요거랑 넓이 같다 그랬지? 이 삼각형은 핑크색하고 노란색을 더한 거죠. 근데 이 삼각형은 여기가 노란색이야. 여기가 비어있네. 그럼 얘랑 여기랑 넓이가 똑같을 것이다. 그럼 여기다 쓸게. ABO랑 넓이 똑같은 삼각형 누구다?
5,
ODC 이렇게 적을까요? 순서가 좀 이상하지만 <laughs> 자, 어쨌든 어딘진 알아먹겠으니까 이렇게 적을게. 그러면 여기랑 넓이 똑같다는 얘기니까 얘 넓이 얼마라고? 1번에서 구했잖아. 18이라고 적을게. 되셨나요? <laughs> 그 다음에 이제 파란색 넓이 구하러 가면 되는데 어쨌든 여기는 1대 3이라고 적혀있어. 여기가 18이래. 그럼 얘는 넓이 어떻게 구할까요? 18 곱하기 3 하면 끝나겠지.
3,
요거 얼마니?
54.
그렇지. 54 이렇게 적어주시면 되겠죠. 되었나요?